시계 모임에 이거 차고 나가면 솔직히 롤렉스, 오메가보다 더 많이 관심 받는다. 인정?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재밌는 시계를 가지고 왔습니다. 외모부터 심상치 않죠? 예마에서 최근에 출시된 시계인데요. 전세계 500개 한정판이고 판매 가격이 627만 6천원. 지금 사전 예약하면 내년 2월에 배송이 됩니다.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남겨둘 테니 참조해 주시고요. 이 시계는 프랑스의 시계 브랜드 예마, 그리고 프랑스의 시계 제작자이자 디자이너로 활동 중인 알랭 실버스테인, 이 둘의 콜라보로 만들어진 전세계 500개 한정판 예마 알랭 실버스테인 Limited Edition Marine 모델입니다. 처음 이 시계가 출시된다고 이메일이 딱 왔을 때, 아, 이거 보자마자 이거는 내가 꼭 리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국 예마 담당자분한테 혹시 프로토타입이 있으면 리뷰를 해보고 싶다고 먼저 요청을 드렸고요. 흔쾌히 좀 도와주셔가지고 프랑스 본사를 통해 이렇게 샘플을 대여해 주셨습니다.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요. 예마는 어떤 시계 브랜드인지 아마 대부분 알고 계실 거고, 알랭 실버스테인이 누구인지 잠시 설명을 드리면 1950년생 형님입니다. 원래 프랑스 파리에서 인테리어 건축가로 활동을 하다가 1980년대 스와치를 보고 영감을 탁 받아가지고 프랑스 브장송에서 watchmaker로 직업을 바꾸게 됩니다. 인터뷰를 보니까 당시 시계판을 뒤흔든 스와치를 보고 아, 나도 저렇게 패셔너블하면서 실용적인 시계를 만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자기 이름으로 시계회사를 설립해서 시계를 만들게 됩니다. 이 형님이 아무래도 학생 때부터 건축, 인테리어 쪽 공부를 하시다 보니까 이 바우하우스 영감을 많이 받았습니다. 보시면 원색과 기하학적인 형태를 사용해서 시계를 디자인을 하는데, 형태를 삼각형, 사각형, 원형, 컬러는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형태와 컬러를 사용하는 게 알랭 형님의 특징이고요. 첫 모델로 1987년 벨주모브를 사용해가지고 크로노 바우하우스 1 모델을 출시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뚜르비용까지 만들게 되는데, 당시 스와치가 기존의 틀을 깨고 저렴한 가격과 다채로운 디자인으로 시계 시장에 막 퍼지고 있을 때인데, 알랭 실버스테인이라는 이 브랜드는 마이너하기도 하지만 가격도 좀 비싼 편이고, 이게 패션보다는 예술적인 느낌으로 디자인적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쉽게도 2012년에 회사 문을 닫게 됩니다. 하지만 이후 여러 시계 회사들과 콜라보를 통해 이름을 알리게 되는데요. 제가 너무 멋지다고 생각하는 MB&F라든지 또 베렐로스랑도 콜라보를 했었고요. 시계 멋있죠. 또 루이 에라르랑 여러 번 했죠.
보니까 여러 브랜드들이 알랭 이 한정판으로 해가지고 콜라보를 진행하더라고요. 이번에 나온 YEMA 이 시계도 어떻게 보면 아무래도 디자인적 수요가 적고 한정적이기 때문에 딱 500개만 한정판으로 만들면서 이제 재고 리스크는 줄이고 브랜드 이미지에는 뭔가 신선함을 더할 수 있는 좋은 기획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시계를 보면 전체적인 형태는 슈퍼 컴프레서 스타일의 다이버 워치입니다. 이게 YEMA에서 운영하던 모델을 변형 혹은 발전시킨 게 아니라 콜라보를 진행하면서 완전히 새롭게 제작된 모델이라는 점, 여기에 의미가 조금 더 더해지는 것 같고요. 또 알랭 실버스테인의 디자인적 컬러가 선명하게 잘 드러나도록 조화롭게 구성이 된 것 같아서 실물을 보자마자 야, 이거 아주 매력적인 시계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이얼부터 살펴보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커다란 핸즈들인데요. 빨간 삼각형 모양의 시침, 그리고 기다란 화살표 모양의 노란색 분침, 분침이 거의 뭐 다이얼을 가로지르고 있죠. 초침은 여기 중앙에 있는 이 회전하고 있는 파란색 불가사리인데 이게 다이버 워치라서 초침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더라고요. 인덱스를 보시면 이것도 삼각형, 사각형, 원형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인덱스를 슈퍼루미노바로 완전히 코팅을 해가지고 3D로 제작을 했습니다. 입체감이 확실히 느껴지고요. 재밌는 게 이게 그래도 다이버 워치잖아요. 하지만 다이얼 그 어디에도 베젤에도 숫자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너 베젤은 12시 방향에 야광점을 노란색으로 표시해가지고 포인트를 줬고요. 20분까지는 파란색 바탕에 5분 단위로 양각 마커를 이렇게 배치해놨습니다. 시계를 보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용적인 것과 직관적인 것, 그리고 단순한 것에 집중을 하는구나. 이 바우하우스의 철학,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라는 게 이 시계를 사용해볼수록 느껴졌습니다. 크라운을 봐도 위에 있는 이너 베젤을 조작하는 이 크라운에 여기 바탕에 이너 베젤과 동일한 파란색이 칠해져 있죠. 베젤은 양방향으로 회전이 이렇게 되고요. 조작감은 스무스하게 잘 돌아가는 게 느낌이 좋네요. 다이버 워치니만큼 20기압 방수에 크라운은 둘 다 screw down 크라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계 야광이 정말 예쁜데 한번 보여드리면 흰색 바탕에 분침이랑 불가사리가 전체 야광이고 12시에 있는 이너 베젤 마커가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어서 기준을 잡아줍니다. 진짜 스쿠버 다이빙 하는데 이거 차고 들어가가지고 야광 보면 갬성 엄청 나겠네요. 케이스는 DLC 코팅된 5등급 티타늄으로 제작이 되었고 뭉툭한 형태로 아주 단순한 쉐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교가 전혀 없죠. 스트랩은 FKM rubber strap인데요. 사용을 해보니까 이게 상급 퀄리티 러버더라고요. 그래서 착용감이 좋고 돌려봐도 굉장히 물렁물렁합니다. 버클은 D버클인데 이것도 케이스와 동일하게 DLC 코팅된 5등급 티타늄 소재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케이스백은 사파이어 글라스를 사용했고요. 여기 보시면 전기 도금된 잉어 두 마리가 그려져 있는데 웬 잉어냐 하시겠지만 솔직히 좀 웬 잉어냐 합니다. 잉어가 우리나라에서는 행운, 장수, 자손번식 등 여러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YEMA 홈페이지 보니까 우아함과 끈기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렸다고 하더라고요. movement는 예마의 자사무브 CMM.202이 들어가 있고 3.7mm의 ultra-thin micro rotor movement입니다. 1호차는 크로노미터급인 마이너스 3초에서 플러스 7초, 70시간의 power reserve를 가진 오토매틱 movement죠. 홈페이지를 가보면 이 movement에 대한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 아무래도 과거 이 무브 논란 사건 이후에 예마가 movement 개발에 힘을 많이 쏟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당시 논란이 되었던 게 오히려 한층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네요. 물론 이미지를 회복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죠. 하지만 지금처럼 소비자들에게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언젠가는 인정을 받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네, 오늘 예마 알랭 실버스테인 한정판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번 리뷰에서 또 다른 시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